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제가 잠깐 몰랐던 부분이에요. 바뀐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 이쪽 보시면서 추운 지역을 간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쪽 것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된다. 그쵸? 그렇게 했는데 생겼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이제 좀 탐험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진입을 하는 순간 저 두 가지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업데이트가. 그러니까 원래 있던 기술이 업그레이드 되는 게 아니라 이 추운 지역을 들어가는 순간 저 두 개를 만들라고 하더라고요. 아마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밑에 지역으로 가서 이제 뜨거운 지역으로 진입하는 순간 저 두 가지를 따뜻한 것을 지켜줄 수 있는 뭐 두 가지를 또 만들라고 나올 것 같아요. 맞죠? 그래서 저 두 가지를 제 재료 노가다를 좀 해놨습니다. 이 가죽을 정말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이것을 만들고 플러스 10 detector가 되고요. 플러스 10, 마이너스 25도까지 이제 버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hot water bottle 이것을 만들면 이제 5도를 더 버틸 수가 있는 거죠. 보틀 보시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30도까지 버틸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아셨죠? 이제 추운 지역을 입장하는 순간 이거 두 개를 만들라고 합니다. 그것만 이제 알아두시면 되고요. 보세요. 5만 점을 경험치를 얻는 순간 레벨업은 어마어마하게 될 것 같아요. 이 퀘스트 여기 있죠? 이거? 미스터리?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아직도 이게 뭔지 모르겠고, 어쨌든 두 가지를 만들었어요. 딴 컴플리트 8000점. 곧 경험치 완료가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북쪽 지역을 이번 시간에는 탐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죽 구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정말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 가요. 북쪽 지역. 여기 이쪽으로 와가지고 여기다 이제 밝히시고 캠프파이어를 밝히신 다음에 이쪽으로 가세요. 그러면은 이 미니맵 보세요. 늑대가 보입니다. 이거 늑대예요. 늑대. 이쪽으로 가셔서 뒤통수 한 대 툭 치면 가죽. 그리고 이쪽 두 개 더 마리 보이죠? 두 마리 더 있죠? 이쪽으로 가서 툭 치면 가죽. 이쪽으로 가죽. <laughs> 그 다음에 이쪽 가죽 4개. 가죽 4개를 얻어요. 정말 쉽게 얻죠? 가요. 그러면은 이제 또 횃불로 캠프파이어를 클릭하면은 뭐다? 리셋이 된다. 이 리셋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가죽을 얻을 수가 있더라고요. 탐험하다가 알아챘습니다. 탐험하다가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멀티 탤런트. 이거 하겠습니다. 그냥. <laughs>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쪽으로 와서 다시 가죽을 한 번 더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계속 할 수가 있어요. 계속. 계속해서 무한 반복으로. 이제 춥지도 않아요. 여기 보시면 지금 마이너스 16도죠? 제가 마이너스 30도까지 버틸 수가 있다는 거. 맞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추운 지역도 돌아다닐 수 있다는 거. 가죽도 얻고, 그 다음에 우클릭 하셔서 붕대질. 이렇게 붕대를 해도 되고요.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링크 타워로 가서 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맵 오픈을 해야 되겠죠? 못 가죠? 나중에 가면 이걸 다 부실 수가 있어요. 사슴을 이제 굳이 안 잡아도 돼요. 가죽은 어디서? 저기서. <laughs> 오케이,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링크 타워가 여기 있으니까 이쪽으로 문으로 해서 나가는 길이 있나? 여기도 다 부셔야 돼요. 오케이, 여기도 다 부셔야 되는데 지금 우선은 아, 예! 야! 못 나가는데 이쪽 없는데 길? 이쪽에 있나? <laughs> 두 대 때릴 때도 있어요.
오케이, 두 대 때리죠. 이렇게 쉬워요. 뒤로 빠지면서 오케이. 링크 타워 오픈. 간단하죠? <laughs> 아, 이제 북쪽 지역에서 이제 됐어요. 이렇게 오픈이 끝났고 Now new link tower nearby 어디? 알려줘. 이제 이쪽으로 가야 돼요. Fuel cell. 그쵸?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가야 되고 이쪽으로 이제 포트 타고 텔레포트 타고 이동할 수가 있죠. 캠프파이어도 여기 있네요. 오, 요거 중요합니다. 고무는 있을 때 캐줘야 돼요. 고무 가방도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고. 오케이. 고무는 있을 때 무조건 캐두세요. 마치 문 닫아둬야 되겠다. 왜? 횃불을 클릭할 때마다 얘가 나타나기 때문에 여기다 가둬둬요. <laughs> 여기다 가둬두고 오케이. 이걸 클릭하는 순간 뭐다? 저쪽에 제가 또 나타나기 때문에 못 나오도록 가둬두고 Hi. <laughs> 못 나오도록 이쪽은 이제 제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문 열어놓고. 오케이, 좋아요. 됐습니다. 지금 이제 어디다? 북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보스가 있어요. 보스, 로봇 보스. 어? Oh yeah. 아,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닌데. 마이너스 지금 20도죠. 24도. 마이너스 25도, 30도까지. 좋아요. 이야, 컨트롤 좋았어. 한 대도 안 맞았어, 한 대도. <laughs> 컨트롤 좋았어. 오른쪽으로. 마이너스 25도. 현재 저는 마이너스 30도까지 버틸 수 있다는 거. 마이너스 29도. 여기도 캠프파이어가 존재해요, 오른쪽에. 오케이. 윙! 캠프파이어 근처에서는 온도가 높아요. 온도가 더 높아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Open the gate back at prison. 어쩌라고. Search the prison admin wings the key. Prison key가 어디 있을까요? 오케이. 이 prison key가 제 기억으로는 여기 어딘가 있었는데, 여기 어딘가 있었을 거예요. Prison key가. 여기가 지금 경찰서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을 거예요. 링크타워도 있죠? 그래요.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 지금 여기서는 못 갑니다. 오케이, 여기서는 못 가요.
In our darkest hour, I implore you to stay vigilant.
Listen.
We will emerge from this stronger than ever.
오케이, 알았어.
This is an automated recording sent from K23, the Crown Station.
그쵸? Travel. 커티스필드 노스. 커피스필드 노스. 여기가 커티스필드 노스, 여기 노스 여기가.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 Prison break in. Break in. 여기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제 이쪽으로 여행을 가야 되고. 근데 맞아요. 여기서 이제 탐험을 하면은 찾아낼 수 있다는 거. <laughs> 자, 그러면은 부시는 게 먼저가 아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길 따라가면 되겠죠? 어쨌든 다시 Back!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쪽으로 해서 갈 수가 있겠죠? 어쨌든 저쪽으로 가면 되니까요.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Minimap 왼쪽 하단을 잘 보시는 것도 좋아요. 이왕이면은 적들이랑 부딪히지 않고 가는 게 좋기 때문에 가방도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겠네요. 아, 나네들은 못 참지. 가죽. 뼈 말고.
좋아, 이쪽으로. 오케이, 길 열렸죠? 이 피하고 뒤로 습격. 여기도 한번 횃불이 있을 겁니다. 링크 먼저 가볼까요? 링크 타워 오른쪽으로 쭉 가면 돼요. 오른쪽으로 쭉. 이 횃불 여기 있다. 횃불 여기 있죠? <laughs> 여기는 마이너스 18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가서 맵을 좀 오픈을 하는 게 먼저 좋기 때문에 조용히 조용히. 걔는 못 참아요. 가죽. <laughs> 조심 조심. 맵을 보면서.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위로 가야 되네. 뒤치기. 아, 좋아요. 무기가 업그레이드 되니까. 자, 고무는 못 참아요. <laughs> 이렇게 방한복을 입고 오면은 쉽게 쉽게 할 수가 있어요. 링크타워 어딨냐? 다 왔죠? 링크타워 왔다. 됐습니다. 그럼 이제 맵이 오픈돼요. 맵 오픈. 찌르르릉. 됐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는 따뜻한 지역. 그쵸? 여기는 따뜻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서 여기도 아마 여기도 있어요. 캠프파이어. 제 기억으로는 여기도 뭔가 보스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그리고 여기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얘 길이 막혀 있잖아요. 그래서 집을 통해서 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도 캠프파이어 있으니까 키고 가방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가방. 가방이 중요해요. 그 다음에 패브릭. 천이 많이 필요한데 20개. 이 가방 이 정도만 해도 우선은 <laughs> 훌륭하죠?
이게 필요해. 이건 필수. 필수. 그리고 패브릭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쵸? 이게 다 패브릭이에요. 이거, 이런 거. 그쵸? 가구, 청가구. 청가구는 부시고 다니세요. 있으면은 보이는 대로 많이 필요하니까. 그쵸? 이쪽 보시면은 여긴 없고, 노가다를 많이 하셔야 돼요. 자, 그럼 다시 백. 게임 재밌습니다, 여러분. 이거 전 정말 재밌게 했었기 때문에. 로봇과의 전쟁도 있어요. 로봇과의 전쟁. 여기도 가볼 걸 그랬나? 여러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죽어. 천 많다, 여기. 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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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laughs> 니네 들어오지 마. 야, 천. 천 두 개밖에 없네. 전자제품. 자, 그리고 저는 이제 도망가야 되겠죠? 세라믹. 세라믹은 화장실 쪽에 세라믹이 많아요. 이런 거. 이런 게 다 세라믹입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서치하고, 어차피 여기 타이어 몸차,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이제 가요. 가서 횃불 클릭하면은 뭐다? 리셋이다. <laughs> 리셋. 자, 그 다음에 어차피 이제 이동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쪽 이렇게 이동하면 돼요. 왔던 길로 쭉 와서 밑으로 내려오면 되기 때문에요. 이쪽 횃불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커티스 보시면은 커티스 이쪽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도착을 했고요. 여기가 정말 자원이 많아요. 여기서 자원을 다 캐고 다녀야 됩니다. 커티스 필드 노스 나왔고요. 여기 이쪽에 키가 있어요. 보시죠? Search for the key inside police station. 이쪽에 키가 있으니까요. 이제 이 안쪽으로 가야 돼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서는 못 가요.
여기 길이 막혔습니다. 못 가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건물 내에서 들어가야 돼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아니네. 이쪽으로 야, 바꿔. 고무. <laughs> 여기 패브릭이 이제 많이 있기 때문에 보세요. 많아요. 이런 것도 이제 얘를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얘 피가 정말 많이 달아요. 얘 지금 들어갈 수가 없는데 여기 집에. 아, 여기 있죠? 패브릭은 여러분 제가 나중에 노가다 할게요. 정말 많죠 여기. 이런데 가정집이 많기 때문에 여기를 전부 다 노가다를 또 해줘야 돼요. 노가다는 시간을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에게 진짜 이게 정말 정말 <laughs> 정말 개노가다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따로 노가다를 하고 나갈 수가 없거든요. 이쪽인가? 가정집이 정말 많아요. 이쪽으로 해서 돌아서 가야 돼요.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된다는 거. 여기도 막혀있던가? 그래요. 여기도 막혔어요. 여기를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제가 여기까지 왜 왔냐. 여기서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아까 그 잡고 왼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제가 착각했네요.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러면은 얘가 문 닫혔죠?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따로. <laughs> 일로와. 이쪽으로 오면은 들어가는 길이 있을 거예요. 이쪽인가? 됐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진입을 할 수가 있고. 근데 저 스킬 안 배웠나? 배운 것 같은데?
Received your amber pill container. Do not be afraid to use it.
저 스킬을 언제 배우는지 모르겠네요.
It will provide you permanent rest. This is an automated recording sent from K23, the Crown Station.
야. 아. 됐다. <laughs> 됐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가면 되고요. 와, 이거 다 아이언이다. 아이언 팟이네, 아이언 팟. 이거 다 아이언 팟. 아이언은 얻어야 되긴 하는데 지금으로서는 못 갈 것 같은데? 갈 수 있나? 여긴가 열쇠가? 오케이, 여기 열쇠. 딴 얻었고요. 경험치 줘. 경험치를 안 주네. 이제 open the gate back as prison. 이제 돌아가라는 거예요. 돌아가서 게이트 문을 열어라. 뭐 이런 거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오래 있을 필요 없습니다. 이게 좀 탐난다. 아니, 여러분? 문이 여기죠? 이거. 타이어만. 오케이, 타이어만. <laughs> 타이어만. 타이어는 귀합니다, 여러분. 진짜 타이어 귀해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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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금방 하니까요. 타이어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재료는 많이 구할 수가 있어요. 어디서든. 근데 타이어는 이제 이런 데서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제 다시 어디로 가느냐? 어디로 가느냐? 이쪽이죠. 열쇠를 구했기 때문에 이쪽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이쪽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그 기술 업그레이드 20렙이네요. 20렙. 이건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아, 20렙. <laughs> 자, 어쨌든 그러면은 이쪽 이제 문을 열었죠? 열었고 경험치 6000점 얻었고, 자, 그리고 제가 수류탄 14레벨이 되면서 수류탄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이해하셨죠? 14레벨에 수류탄이 나와가지고 수류탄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laughs> 자, 이쪽으로 해서 가야 되고요. 아, 이왕이면 다 잡고 가는 게 좋아요. 야, 왜 때려? 야, 왜, 이쪽 갈 필요 없었네. 아, 던질래 자꾸 뒤에서 그렇게 치사하게? 아, 원거리랑 밀리디, 아, 이거. <laughs> 좋아요. 자, 됐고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끝! 여러분, 이제 여기서 보스와의 대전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보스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가 오픈 장소 해놓고요. 오케이. 피도 다 채우고. 오케이. 상관없어요. 피도 채우고 여기 문 좀 닫아놓고. 자, 이제부터 이제 보스와의 대전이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바꾸고, 오케이. 물약 준비해놓고, 수류탄 준비해놓고, Let's go! 로봇이에요, 로봇. 로봇과의 전투랍니다, 로봇. 빠밤. The fuel cell is inside that automation. Automaton인가? 그래서 이제, 야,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이게 수류탄입니다, 수류탄. 수류탄. 으아. 수류탄. 으아. <laughs> 됐어요. 이제 2단계. 2phase. 두두두두두둥. 둥둥둥둥둥둥. 아, 수류탄 없다. 오케이, 수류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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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이거 맞으면은 많이 아파. 수류탄. Fire in the hole. 이렇게 때려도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때려도 되는데, 오오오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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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진정해. 진정해. 허샤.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Last 한 방. Last 한 방. 끝. 이런 식으로 깨시면 됩니다. 쉽죠? 자, sell. 이렇게 해서 첫 번째 fuel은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두 번째 fuel을 이제 얻으러 가야 돼요. 거긴 어디다? 여기다. 그쵸? 아마 여기도 안에 진입을 하게 되면은 따뜻한 옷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분명 존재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다음 시간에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